안녕하세요. 깊어가는 밤, 오늘도 당신의 내면을 밝혀줄 밤의 철학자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외로움과 의존성이라는 감정의 그림자를 깊이 들여다보고 그 속에서 진정한 홀로서기의 빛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떠나려 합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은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거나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고 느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무언가에 끊임없이 의지하며 진정한 자유를 갈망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동서양을 아우르는 위대한 철학자들의 지혜를 빌려 불안과 허무함 속에서 길을 잃은 현대인들에게 진정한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외부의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주체적인 삶을 사는 방법을 배우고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여 내면의 평온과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오디오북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깊은 통찰과 위안을 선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에 자신을 맞추려 애쓰곤 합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성공의 잣대, 즉 더 많은 돈, 더 높은 명예, 타인의 끊임없는 인정과 같은 외부적인 요소들이 마치 행복의 필수 조건인 양 착각하며 살아가죠. 우리는 이러한 목표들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지만 정작 그것들을 손에 넣었을 때 느끼는 만족감은 일시적이며 그 뒤에는 종종 공허함과 허무함만이 남게 됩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경험은 우리를 더욱 지치게 만들고 삶의 본질적인 의미에 대한 의문을 품게 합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끊임없이 방황하는 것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진정으로 홀로 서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홀로 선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혼자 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타인에게 감정적으로나 물질적으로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능력, 그리고 외부의 시선이나 사회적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내면의 평화를 지켜내는 용기를 의미합니다. 진정한 홀로서기는 타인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과의 깊은 연결을 통해 더욱 풍요롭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자신을 굳건히 세울 때 비로소 타인과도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견고하지 않은 상태에서 타인에게만 의존하려 한다면 그 관계는 쉽게 흔들리고 오히려 더 큰 실망과 상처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립은 진정한 관계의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홀로서기의 철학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먼저 고대 중국의 위대한 사상가 장자의 지혜를 빌려볼 수 있습니다. 장자는 세상의 모든 인위적인 속박에서 벗어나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사는 삶, 즉 무위자연의 삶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추구하고 얻으려 하는 인간의 욕망이 오히려 불행의 근원이 된다고 보았으며, 진정한 행복은 외부적인 성취나 소유가 아닌 자기 내면의 평온과 자유로움에서 온다고 명확히 이야기했습니다. 장자에게 있어 인생은 잘 놀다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은 삶을 경솔하게 여기거나 책임감을 저버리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매 순간을 즐기고 세상의 덧없는 욕망과 타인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으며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의미를 찾아가라는 깊고도 유쾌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춤추고 싶을 때는 마음껏 춤을 추고 잠자고 싶을 때는 편안히 잠을 자는 것처럼 자신의 본연의 욕구에 충실하며 삶을 유희하듯 즐기는 것이 진정한 자유이자 행복이라고 장자는 우리에게 조언합니다. 그는 복잡한 사회적 역할이나 외부의 압박에 굴하지 않고 스스로에게 온전한 휴식과 즐거움을 허락하는 삶의 태도를 역설했습니다. 이러한 장자의 가르침은 오늘날 과도한 경쟁과 성취, 지상주의에 지쳐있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함께 삶의 방향을 재설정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줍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외부의 기대와 타인의 시선에 갇혀 우리의 본연의 즐거움을 잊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장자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삶을 즐기라고 말합니다. 이는 게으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본질적인 즐거움을 회복하고 내면의 자율성을 되찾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자와 더불어 16세기 프랑스의 사상가 몽테뉴 역시 진정한 홀로서기의 길을 제시합니다. 몽테뉴는 그의 역작 수상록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탐구하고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온을 추구했습니다. 그가 살았던 시대는 종교전쟁과 흑사병의 위협으로 가득 찬 혼돈과 불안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몽테뉴는 이러한 외부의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죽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을 직시함으로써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되새기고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는 계기로 보았습니다. 죽음을 기억함으로써 우리는 현재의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덧없는 욕망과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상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갇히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몽테뉴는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그 어떤 숭고한 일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거나 외부의 기준에 맞추어 자신을 억지로 변화시키기보다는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바로 홀로서기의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외부의 압박, 곧 재정적, 직위, 가족, 책임 등에 짓눌리지 않고 스스로에게 휴식을 주는 삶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몽테뉴는 상황을 해석하는 자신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주체적인 삶의 자세를 일관되게 강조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외부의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굳건히 지키는 용기를 가질 것을 촉구합니다. 몽테뉴의 이러한 사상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불확실성과 스트레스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데 큰 영감을 줍니다. 이처럼 동양과 서양의 철학자들이 제시하는 지혜는 현대인의 삶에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흔히 행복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직업, 더 넓은 집, 더 많은 명예, 완벽한 배우자, 그리고 끝없는 칭찬과 인정. 하지만 이러한 외부적인 조건들은 일시적인 만족감을 줄 수는 있어도 결코 지속적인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것들에 대한 끊임없는 추구는 우리를 더욱 불안하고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조건은 언제든 변할 수 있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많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소유나 성취가 아닌 자기 내면의 상태에서 비롯된다는 것이 많은 철학자들의 공통된 가르침입니다. 특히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와 프리드리히 니체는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고통을 인정하면서도 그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고 행복을 발견하는 길을 제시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세계를 맹목적인 의지의 투쟁으로 보았고 이로 인해 인간은 끊임없이 욕망하고 고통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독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다고 보았으며 자신의 내면을 가꾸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임을 강조했습니다. 니체 또한 삶의 고통을 긍정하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의미를 찾으려 했으며 고독을 통해 자신만의 가치관을 확립하고 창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에게 외로움은 단순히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성찰과 성장의 기회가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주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외로움을 지우려 애쓰지만 때로는 스스로와의 깊은 대화를 통해 진정한 외로움의 의미를 깨닫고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조언하는 모닥불 비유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너무 멀어지면 따뜻함을 느낄 수 없듯이 관계 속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고 주체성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의 발현이기도 합니다. 타인과의 거리가 주는 불편함은 고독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이 고독은 결국 우리를 더욱 강하고 독립적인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20세기 실존주의 철학의 거장 장폴 사르트르는 우리에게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는 인간은 세상에 던져진 존재이며 그 어떤 미리 정해진 본질이나 운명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스스로의 본질을 만들어가는 존재이며 이 과정에서 완전한 자유와 동시에 막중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사르트르의 철학은 때때로 우리에게 참열한 의미의 앙가주망이라는 불안과 자유로부터의 고통이라는 고독을 안겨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엄청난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버리거나 사회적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고귀한 선물인 자유를 스스로 내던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평가나 사회적 기대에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따라 삶을 선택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체적인 선택과 책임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외부의 영향에서 벗어나 온전한 홀로서기를 이룰 수 있습니다. 사르트르는 타인의 시선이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고 존재를 왜곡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진실한 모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며 홀로서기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서양의 위대한 철학자들은 각기 다른 시대와 문화 속에서 살았지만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홀로서기와 내면의 평화, 그리고 주체적인 삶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행복이 외부의 조건이나 타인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내면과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내면의 소리에 집중할 때입니다. 돈과 명예, 타인의 시선이라는 덧없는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용기는 결코 쉬운 것이 아니지만 우리가 진정한 자유와 행복에 도달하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진정한 홀로서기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외로움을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치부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성찰과 내면의 성장을 위한 소중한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진정한 욕망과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홀로 있음으로써 우리는 외부의 소음과 산만함에서 벗어나 더욱 명료하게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으며 이는 곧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단단한 기반이 됩니다. 그리고 죽음을 직시하는 몽테뉴의 지혜처럼 삶의 유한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현재의 삶을 더욱 충실하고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선택에 책임감을 가지며 끊임없이 자신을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내면의 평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장자가 말했듯이 삶을 놀이처럼 즐기고 자신의 욕구에 충실하며 세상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는 유연함 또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철학적 통찰들은 결국 우리가 외부의 압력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오디오북을 통해 우리는 현대인의 외로움과 의존성 문제를 깊이 파고들고 진정한 홀로서기 철학을 통해 삶의 본질적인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몽테뉴, 장자, 사르트르 등 동서양 철학자들의 지혜를 빌려 돈, 명예, 타인의 시선 같은 외부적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주체적인 삶을 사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인생은 잘 놀다 가는 것이라는 장자의 통찰과 죽음을 직시하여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라는 몽테뉴의 조언은 우리가 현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즐겨야 할지에 대한 실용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불안과 허무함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며 내면의 평온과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을 발견하셨을 것입니다. 이 지혜로운 메시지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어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한 홀로서기의 여정을 시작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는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평온하고 사색적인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